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켈리의 모닝콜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명언을 듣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마음속에 깊이 새기며 이 아침을 활기차게 열어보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행복한 아침을 위해 아주 멋진 분을 모셨습니다. 이분은 가족을 두고 집을 나가버린 아버지를 대신해 제주도의 어느 횟집에서 수년간 아르바이트를 하며 삶의 지혜를 스스로 터득한 분입니다. 이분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법을 오랜 시간 연구하셨다고 합니다. 돈과 사람을 끌어당기는 부자의 말센스도 잘 알고 계시다고 하시는데요. 그 성공 비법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모닝콜의 주인공은 바로 컨설팅 전문가 김주하 대표이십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김주하 대표님의 모닝콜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자의 말센스 저자 김주하입니다. 저는 우선 너무 대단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아침 6시부터 수천 명의 분들이 나의 성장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소통한다는 이야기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 그게 바로 이 영상 보고 있는 켈리스 분들이시잖아요. <laughs> 여러분의 미래가 너무나 기대됩니다. 아마 대한민국 앞으로의 미래는 우리 켈리스님들에게 달려있지 않나 싶네요. 저는 오늘 어떤 얘기를 좀 들려드릴까 하다가 과거에 제 생각이 좀 났어요. 뭔가 일이 생각만큼 풀리지 않고 좀 앞이 막막했을 때 가장 많이 썼던 방법인데요. 바로 상상의 힘이었습니다. 성공한 분들은 내가 원하는 미래를 어떤 식으로든 자주 떠올린다고 하잖아요. 오늘은 우리가 원하는 걸 현실화시키는 상상의 힘에 대해 얘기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기대되시나요? 그럼 켈리스와 함께하는 모닝콜 시작합니다. 오늘은 제 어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상상력은 신이 주신 선물이다. 상상의 힘은 돈 들이지 않고 마음껏 쓸 수 있는 자원입니다. 저는 상상력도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 마음껏 상상하고 꿈꾸시기 원합니다. 제주 촌뜨기였던 제가 지금 서울의 상경에서 살게 된 것도 바로 이 상상력을 마음껏 활용한 덕분이거든요. 잠시 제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 제 미래가 어떻게 느껴졌을까요?
희망적이었을까요? 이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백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집안이 뛰어난 것도 아니었으니까요. 현실은 바뀔 것 같지 않았고 그래서 선택한 것이 좋은 상상만 하기였습니다. 저는 종종 현실이 아니라 되고 싶은 모습을 일기로 쓰곤 했어요. 현실을 잊기에 참 좋더라고요. 일기를 쓸 때는 원하는 모습을 최대한 생생하게 쓰되 현실 가능성을 계산하지 않는 게 제 스스로 약속이었어요. 그래서 했던 것이 10년 뒤, 20년 뒤, 30년 뒤로 적는 것이었는데요. 당장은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제 스스로가 안 믿기더라고요. 근데 한 20년 후면 인생은 모르는 거니까 혹시 모르잖아 하는 생각에 저항감 없이 편안하게 써내려 가지더라고요. 그때 상상 속에서 저는 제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하는 커리어 우먼이었고 베스트셀러 작가였으며 CEO들의 모임에 참여하고 있었고 제 성장 스토리를 공유하는 사람이었어요. TV에도 출연하고요. 그런데 현실은 어땠을까요? 빵 먹을 돈이 아까워서 빵집을 지나치면서 속으로 기도했어요. 저 보고 계시죠? 저 빵 먹고 싶어요. 대신 언젠가 사람들한테 빵 많이 나눠주는 사람 되고 싶어요. 라고 외치던 사람이 바로 저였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되었냐고요? 꿈 같게도 기록했던 거의 대부분이 현실이 되었고 현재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든 건 낭망할 일이 아니에요. 더욱더 생생하게 상상력을 발휘해야 할 시점이라는 걸로 시선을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이루고 싶은데 생각처럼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인가요? 축하드려요. 꿈을 이루기에 최상의 조건을 가지셨네요. 현실이 너무 힘들다고 느끼면 계속 더 힘든 상황에 몰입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부정적인 감정이 따라 올라오게 된답니다. 현재 나의 상황이 힘들거나 마음에 들지 않으면 오히려 나의 생각만이라도 그곳에서 빠져나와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데려다 주세요. 현실은 이렇지만 앞으로의 내 모습은 다르다는 걸 보여주면 그 희망과 기운이 그 상황을 버티게도 해주고 빠져나가게 해줄 지혜도 모색하게 해줄 거거든요. 상상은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누군가한테 발표할 필요도 없고요. 그렇다면 아껴야 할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오늘의 확언입니다. 저와 함께 확언을 외치면서 댓글창에 10번 적어주세요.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우리 켈리스 여러분, 상상하는 건 저처럼 메모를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눈을 감고 상상의 나래를 펼치셔도 좋고, 그림을 그려도 좋고요. 아니면 사진을 프린트해서 벽에다 붙여두거나 아니면 핸드폰 액정에 넣어두셔도 좋습니다. 방법은 뭐든 좋으니 자주 떠올리고 되뇌이는 게 포인트랍니다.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시다면 우선 제가 했던 상상일기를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언젠가 먼 훗날 일기장 이렇게 들춰보다가 어머, 이것까지 이루어졌다고? 라고 여러분 깜짝 놀라는 여러분을 만나시길 제가 응원합니다. 그때는 여러분 꼭 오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대단하잖아요. 아침 6시부터 일어나셔서 그랬던 여러분 스스로 떠올리면서 너 너무 멋지다고, 너 정말 그렇게 열심히 살더니 진짜 이루어졌다고, 여러분 지금 한번 따라해 볼래요, 미리? <laughs> 그리고 이렇게 멋진 아침을 선물해준 우리 켈리최 회장님도 한번 떠올려 주시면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 변화하려고 하는 여러분 스스로를 엄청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나 한 번쯤 실수했다고 너무 나무라시거나 실망하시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의 미래를 힘차게, 격하게 응원합니다. 이상 주하효과 김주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 비디오가 좋으셨나요? 함께 나누고 싶은 그분들을 지금 초대해 주세요. 알람과 구독도 설정하셔서 생각파워 컨텐츠를 실시간으로 가장 빨리 받아보세요. 켈리가 했다면 당신은 무조건 하실 수 있습니다.